중국의 선사시대 때 백만 년 전에 호모 에렉투스가 출현을 했습니다. 초기 인간이 이제 초기 사람이 중국에 출현을 하게 되었고 빙하기에 아프리카랑 서아시아로 퍼지게 되면서 이 당시 정말 춥고 혹독한 추위가 불던 시기인데 중국의 맘모스, 고라니, 말코손바닥 사슴이 살던 시기입니다. 천구백이십 년에 발견된 북경원인 호모 에렉투스가 발견이 됐고 중국에 딱 등장을 해서 직립보행하고 사냥하고 불을 다루기 시작하면서 타제석기를 사용을 하고 지금의 그러니까 호모사피엔스가 십만 년 전에 출현을 해서 사냥과 채집을 구석기 시대에, 시대에 꾸준히 하다가 언어를 사용을 하게 되고 신과 친족이라는 개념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사람 무리 중에 일부가 태평양 섬이나 미대륙으로 이동을 하게 되었고 기원전 만년 전, 만년 전부터 이렇게 중국 역사가 시작이 되었는데 곡물을 재배하기 시작, 시작하면서 정착을 하기 시작하고 도기랑 직물을 제작을 하고 이 신석기 문화는 위도성 남부 벼농사 지역과 북부 기장 재배 지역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상하이 남부 허무도에 거주를 하면서 신석기인들이 기둥을 세우고 목조 가옥을 짓고 어, 기하학 문양을 새긴 흑도랑 채도를 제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북부 지역은 너무 혹독하게 추운 거야. 벼농사, 주로 주 벼농사를 짓기가 어려워서 기장농업을 농사를 지었고 기원전 오천 년 이전에 허베이성 츠산의 신석기인들이 돌낫으로 기장을 베서 빗살무늬를 넣은 삼족도기병이랑 사발에 저장을 하기 시작해서 식물이랑 동물 가축을 이제 사육을 하고 서부에는 양사오 문화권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주로 산시성, 간수성으로 기원전 오천 년에서 삼천 년쯤의 시기인데 이 양사오가 매장 문화가 이제 비교적 단순해지고 채색 도기, 도기에 채색을 많이 하고 술병과 술잔과 디테일한 것들이 축제 때 제물을 바치는 여러 어, 제사용품들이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동부의 매장 문화도 점차 정교해지고 디테일해지기 시작하면서 산동성 다원커우의 유적지가 유명한데요. 시신을 관에 넣어서 매장을 하기 시작하고 이제 묘혈 주위에 목각을 만들어 관을 보호하고 일부 무덤에 옥과 돌과 돌, 어, 도기, 구슬 등으로 만든 목걸이나 팔찌 등 백 가지가 넘는 물건이 이제 매장이 되어 있었고 윗앞니가 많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동부 문화는 굉장히 더 독특하고 옥이 많이 나왔고 어. 신석기 때의 옥제품으로 랴오닝성의 홍산문화와 장수성의 량주문화에서 굉장히 많은 옥이 나왔답니다. 홍산 지역에는 옥장신구랑 거북이랑 새랑 뱀 모양의 입상들이 종교 물품이 많이 나왔고 이천 년가량 후에 종을 종교의식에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원 모양, 정사각형 모양이 하늘과 땅과 천체를 상, 상징을 하고 후기 신석기 시대는 이러한 문화와 종교 안에서 접촉이 많아서 도기 형태랑 문양이 세 지역으로 퍼져나가게 되었습니다. 취사형 삼족도기는 서쪽으로, 기하학문인 동쪽으로 전파가 되었고